자, 이 시간 우리 함께 읽은 출애굽기 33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신앙의 하프타임, 오늘 우리 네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우리 교회 생활을 점검하는 건데, 특별히 오늘은 중간에 교회 생활에 대한 우리 본질을 점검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게 되게 내용이 심플하지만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평소에도 그렇지만 오늘도 우리 집중해서 주의 말씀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좌우 계신 분들 서로 바라보시면 이렇게 서로 축복하며 인사할까요? 여러분, 교회라는 게 눈에 보이는 건물, 제도적인 이런 시스템이 아니라 우리 각자 각자 예수님 있는 저와 여러분이 교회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한번 서로 축복합시다. 하나님의 교회 되시기 바란다고. 하나님의 교회 되세요 라고 서로 축복하며 인사합시다. 자, 시작. 하나님의 교회 되세요. 할렐루야. 자, 오늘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분들도 비록 영상으로 예배 드리시지만 하나님의 교회 되셔서 주님과 함께 하심을 누릴 수 있는 우리 귀한 하나님의 거룩한 예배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그 부사역자일 때 이제 일주일에 스케줄을 짜다 보면 제가 섬겼던 교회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규모가 있는 교회다 보니까 주중에 스케줄 중에서 성도님들이랑 심방 짜는 스케줄을 늘 짜거든요. 근데 그때 스케줄을 짤 때 심방의 우선순위가 있어요. 뭐냐면 일단은 그 전주에 왔던 새가족분들 심방 스케줄을 잡고, 그리고 주일날 결석하신 분들 심방 스케줄을 잡고, 그리고 또 뭐 특별한 문제가 있어가지고 또 상담받기 원하시는 분들, 또 그런 분들 심방 스케줄을 잡는데, 이렇게 심방 스케줄을 잡다 보면 우리 새가족분들 같은 경우에는 물론 우리는 그분들을 만나고 싶어서 심방을 잡지만 새가족분들마다 다 다르거든요. 마음이 준비되셔가지고 우리 사역자분들 심방하기를 원하시는 분도 있지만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돼가지고 심방 안 받으신 분도 계시고, 또 결석자들 심방을 하지만 뭐 결석자들이 저희 사역자들 늘 만나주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는 믿음으로 심방 스케줄을 딱 집어넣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뭐 사역을 쭉 일주일 동안 진행을 하는데, 또 이제 그 제가 또 섬겼던 교회는 성도들을 만나가지고 또 긴 시간 교제 나눈 것보다도 짧게 짧게 많이 만나길 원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들었던 이야기는 한 15분씩만 만나라. 15분씩 만나가지고 하루 동안에 그냥 많은 사람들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라고 저희가 이렇게 교육을 받는데, 근데 실제로 성도님 만나면 여러분 15분 만나는 거 이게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사역자분 만났다 그러면 하고 싶은 얘기 되게 많을 거잖아요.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었었는데, 근데 이제 제가 주중에 만났던 이 신학교를 같이 다녔던 동기 목사님이 계신데, 그 지금 동기 목사님이 지금 사역하시는 교회는 저기 광교 쪽에 있어요. 그리고 그 교회 지금 사이즈가 제가 예전에 사역했던 교회 사이즈랑 지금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친구 목사님은 주중에 심방을 어떻게 하냐면, 사역자를 만나고 싶은 사람들하고만 심방을 가라는 거예요. 그렇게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은 이렇게 알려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만나고 난 다음에 따로 뭐 힘든 거 어려운 거 막 이렇게 하지 말라고. 성도들 만나서 그냥 놀아라고. 쓸데없는 시간에 만나서 쓸데없는 이야기 하라고. 그래야지 나중에 그 안에서 진짜 필요한 얘기들이 나온다고. 그래서 사역자들이 주중에 양복 입고 다니는 거를 못 입게 다닌대요. 그 친구는 되게 정통적인 교회에서 쭉 성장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교회 처음 부임했었을 때 양복을 계속 입고 다녔더니 그 담임 목사님이 왜 당신은 늘 이렇게만 옷 입고 다니냐고, 좀 편하게 입고 다니라고. 그래가지고 주중에 이제 편한 복장 입고 다니고, 그 성도들 만나면 늘 그냥 논다는 거예요. 늘 논다는 거. 그래서 제가 예전에 사역했던 거하고는 전혀 이게 반대되는 부분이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부사역자 할 때 제가 맡았던 공동체 한 성도님이, 특별히 교회에서 뭐 중책을 맡고 있는 성도님이 뭐 교회를 옮기시고 한다, 뭐 교회를 옮기려고 지금 고민하신다, 시험 들었다라고 하면 엄청 책망 받았었거든요. 부사역자 사역을 제대로 안 해서 그런다 해가지고 막 엄청 책망 듣고 가가지고 막 무릎이라도 꿇어가지고 성도 안 나가게 붙잡아라, 그렇게 교육을 받고 성장을 했었어요. 근데 그 교회에, 제 친구 교회 목표는 어떠냐면, 만약에 성도가 나간다고 한다, 본인이 뭐 어떤 부분 때문에 그래서 하면 붙잡지 말라고, 좋은 교회 많이 있으니까 다른 교회 가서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그냥 보내주라고 담임 목사님이 그냥 그렇게 이야기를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 부사역자들은 그 성도들 만날 때 그 사역자들 만나고 싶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한 이렇게 성도들이랑 심방을 할 때 연락을 하잖아요. 또 권면을 하잖아요. 근데 권면하는 것까지가 우리가 하는 거지, 그 이상으로 뭐 그 성도들 막 이렇게 독촉하고 막 하고 이렇게 하지 말라고 라는 교회를 다니는 제 친구 목사님을 만났어요. 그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게 어느 교회가 맞고 어느 교회가 틀리다 이 얘기를 하려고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 교회마다 이렇게 분위기가 달라요. 또 교회마다 또 각 교회 목사님들이 어떤 목회적인 철학을 갖고 있냐에 따라 가지고 또 사역에 대한 내용과 방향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 교회의 분위기라는 것은 교회마다 다른 거기 때문에 그것 자체가 교회의 본질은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이 되게 전통적인 교회는 교회 자체 예배 드릴 때 되게 조용하잖아요. 목사님들도 꼭 입고 있는 옷이 예복이기 때문에 목사님들 이 가운 입고 스톨을 하고, 그리고 이제 성도들도 예배 시간 가운데 아멘 소리 전혀 하면 안 되고, 예배 때 이 찬송을 부를 때도 꼭 찬송가만 불러야 되고, 그런 교회가 있는 반면에 또 이렇게 어떤 교회들은 정말 편하게 막 찬양하고 기도할 때도 방언으로 하고 막 하는 교회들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 미션 리바이벌 교회는 그 중간에 약간 애매한 지점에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 이 교회의 분위기 자체는 교회 본질이 아니에요. 교회들마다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제가 이렇게 청년들 권면할 때 교회를 선택하면서 가지고 제일 무서운 교회가 집 근처에 있는 교회, 유튜브 교회라고 알려준 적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런 교회들은 되게 신앙의 본질을 따르기보다도 본인의 편의를 따라가지고 그렇게 선택할 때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근데 요즘은 제가 좀 생각을 좀 달리해요. 왜 달리하는가? 신앙의 본질이라는 게 거리, 영상 이런 것도 뛰어넘어 가지고 다를 수도 있겠구나라고 하고 요즘 생각이 진짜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예전에는 이거 아니면 절대로 안 될 것 같았는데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시간 지나다 보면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저는 예전에 제가 처음에 일반대 공대 들어갔을 때 제가 그 학교를 나올 때 제가 목회자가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전 예전에 사역할 때 제가 교회 개척을 할 거라고 전혀 생각도 못 했거든요. 그거 놓고 기도한 적도 없었어요. 근데 보세요. 지금은 목사가 되고 그리고 지금은 교회를 개척을 했잖아요. 여러분 주님 앞에서 하나님 제가 이것만큼은 절대로 못할 것 같아요 라고 기도하는 거 주님 그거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 기도할 때 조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교회에 대해서 좀 나누고자 할 때 여러분 우리가 교회하면 지난주에도 나눴었지만 교회 첫 번째 시작되는 게 사도행전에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 안디옥 교회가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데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구약 시대 때도 교회가 있었다는 것을. 구약 시대 때 교회는 신약 시대 때 교회처럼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그런 건물, 제도, 시스템 이거 있는 것은 아니었어요. 뭐 지금은 신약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우리가 교회라고 하면 거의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공간과 제도화된 것들을 생각하잖아요. 근데 초대교회 때는 그런 것들이 훨씬 더 옅었겠지만 구약 시대에 나와 있는 교회는 여러분 그런 부분조차 아예 없었어요. 그냥 하나님이 가장 중요한 것들 본질만 딱딱딱 알려주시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도대체 구약 시대 때 교회가 어디 있는가? 이번 구약 성경 찾으면서 교회라는 단어를 검색해 보세요. 검색해서 찾으시면 제가 제 사비를 털어가지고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구약 성경을 찾아가지고 교회라는 단어를 찾으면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 단어가 없거든요. <laughs> 구약 성경은 아무리 찾아도 교회라는 단어가 없어요. 그런데 구약 시대 때 있었던 어떤 모형을 두고 신약 성경에서 교회라고 지칭하는 데가 있는데 그게 어디냐면 사도행전 7장에 나왔어요. 우리가 금요예배 때 요즘 성령 충만에 대해서 나누면서 우리 이제 엊그저께 우리 스데반 집사님에 대해서 나눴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제 예배 드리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고 뭐 안 드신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스데반 집사님이 성령 충만해가지고 믿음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그렇게 사셨던 분이신데, 근데 스데반 집사님이 이 사도행전 7장에 보면 공회에 잡히셔가지고 대제사장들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해요. 근데 이 설교가 너무 중요한 설교거든요.
왜냐하면 이 설교로 말미암아 가지고 이 기독교가 유대교 안에서 잠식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가 무엇인지 극명하게 드러나게 됐던 그 설교를 하시는데, 근데 그 설교 이후에 이 스데반 집사님은 성 밖으로 끄집어내가지고 돌 팔베질을 당해가지고 순교를 당하시게 돼요. 그때 이제 스데반 집사님이 구약 성경을 인용하시고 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대해서 증거를 할 때 그때 어떤 이야기를 하시는가? 이 사도행전 7장 38절인데요. 우리 PPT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자, 구약 성경에 있었던 그것을 이야기하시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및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교회가 있었고 또 생명의 도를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다. 여러분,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뭐가 있었다고요? 광야에 교회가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엇을 얘기하는 걸까요? 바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출해가지고 광야 땅을 걸어가고 있잖아요. 그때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그때 아마 대부분 사람들은 뭐 한 성인 남자 또 여자 아이들 다 포함해서 한 200만 명 이상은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들 하는데, 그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그냥 무리로 있었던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보시기에 그것이 뭐였다는 거예요? 광야 땅에서 있었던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지금 모세 인도자를 통해서, 지금으로 따지면 모세 목사님을 통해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주님께서 광야 땅으로 쫙 데려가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출애굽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노예살이한 그들을 건져내시잖아요. 우리 건짐 받은 것을 구원이라 얘기하지만 여러분, 구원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오늘 우리 그 아리따운 자매님이 대표 기도를 할 때 개인 기도 제목을 살짝 집어넣었잖아요. 나중에 이렇게 배우자를 만나고 싶어 한다고. 배우자 만나셔야죠. 할렐루야. 예. 예. 근데 여러분, 결혼할 때 저 가끔씩 얘기하지만 결혼식을 화려하게 하는 것만큼 더 중요한 게 뭘까요? 결혼 생활이겠죠. 예. 결혼 생활이 진짜 중요해요. 결혼식, 그래서 만약에 극단적으로 두 케이스가 있다 칩시다. 결혼식은 진짜 호텔에서 되게 화려하게. 근데 결혼 생활은 늘 이게 결혼 생활인지 지옥 생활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해. 아, 보니까 난 예수님에서 지옥은 안 가겠지만 만약에 지옥을 간다면 이게 만약 지옥이 있구나 하고 부부 생활 하신 분들이 있다. 그런데 결혼식 자체는 되게 조촐하게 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가진 게 적으니까 그냥 훌륭한 그냥 주례자만 목사님만 불러서 해야지. 그래서 주례자로 제가 가가지고 <laughs> 말씀 전하고 결혼식 딱 하고, 그런데 결혼 저 안 부를 거예요? 아, 그 누구 부를 건데? <laughs> 그런데 결혼 생활은 보니까 결혼식은 조촐하게 했는데 결혼 생활은 이게 천국이네. 이게 천국이네. 그런 결혼 생활이 있다. 뭐 전자 후자 뭐 극단적인 케이스지만 무엇을 원하시나요?
뭐 주례로 저를 희망하지 않아가지고 후자를 안 택하실 거예요? <laughs> 네. 대부분 결혼 생활을 원하실 거잖아요. 행복한 결혼 생활, 처음 같은 결혼 생활. 여러분, 이게 구원도 마찬가지예요. 구원 받는 것만큼 더 중요한 게 무엇인가? 구원받고 난 다음에 우리의 신앙생활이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땅에서 구출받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들 가운데 필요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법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애굽 땅에서 구출받고 난 다음에 그들이 쭉 인도를 받아서 걸어가는데 두 달 정도 지나고 난 다음에 어디 도착하냐면 시내 광야에 도착해요. 시내 광야 어디냐면 시내 산이 있는 그 사막 땅이거든요. 거기서 하나님이 이 모세를 불러요. 너 산으로 잠 올라오라고. 왜 부르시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짐은 받았지만 아직까지 하나님 백성다운 그 티가 안 나는 거예요. 그 삶의 모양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하나님 백성답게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 법을 허락하시는데 그게 바로 십계명이고 율법이고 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장소, 그 성막, 회막을 어떻게 지는지 허락해 주시고 또한 제사를 어떻게 드려야 될지, 제사장들은 누구 뽑아야 될지 그거 알려주시고 그리고 제사장들은 옷을 입을 때 어떻게 옷을 입어야 될지 그도 알려주시고 그래서 쭉 하는데 이게 얼마나 중요한 사건이에요. 그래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가지고 하나님의 그 면전 앞에서 이와 같은 말씀들을 듣고 또 막 이렇게 마음으로 기록하고 막 준비하고 있을 때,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 아래에 있는데 모세가 올라간 지 지금 며칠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내려올 기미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조급한 마음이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한테 와가지고, 모세의 형님이 아론한테 와가지고 보니까 우리를 인도해 낸 그 신이 지금 아무런 이야기가 없다. 지금 아무런 반응이 없다. 우리 앞으로 이 광야 땅에서 우리 지금 죽게 살겠는데 우리를 도와줘야 될 신이 필요하지 않냐. 우리한테 신을 허락해달라고 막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지금 아론이 처음에는 왜 이러시냐. 좀만 기다리라. 지금 모세가 지금 올라갔는데 곧 내려올 거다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이렇게 포악한지 구출은 받았지만 그들 안에 있는 노예 근성들이 아직까지 씻겨내질 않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이게 당장 이 얘기를 안 들어주면 지금 막 폭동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아론이 그때 어떤 방법을 쓰냐면 이렇게 잘하는 거죠. 당신들이 가지고 있는 금딱지들 다 가지고 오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나라가 IMF니까 이거 팔아가지고 우리나라 지금 살려보자. 이게 아니라 금딱지 다 모으고 난 다음에 이것을 녹여가지고 우상을 만들죠. 뭐? 황금으로 된 송아지를 만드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애굽에서 섬겼던 여러 가지 수많은 신들 중에 하나가 이 송아지였거든요. 그걸 만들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자, 이 황금 송아지가 앞으로 너희들을 인도할 신이라고 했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앞에서 좋아가지고 막 밤새도록 철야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철야 밤 나이트 클럽을 열어가지고 술 먹고 놀고 막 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너무 가슴이 너무 아프신 거예요. 그 주님이 뭐라 하시냐면 진노하셔가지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내가 이들을 은혜 가운데 구출해내고 광야 땅에서 배가 고프다고 하면 만나 내려주고 덥다고 하면 구름 기둥으로 덮어주고 춥다고 하면 불 기둥으로 함께 해주면서 이들을 보호해주고 먹여주고 인도해주는데 지금 모세가 잠깐 위에 올라가가지고 그 시간 좀 길어진다고 지금 설교 좀 길어진다고 예배 시간 길어진다고 밑에서 힘들어가지고 우리 못 살겠어요 막 그러고 있고, 그래가지고 황금 송아지 앞에서 막 예배 드리는 그 모습 보면서 주님이 어떤 결정하시냐면 이들은 다 내가 진멸해 버리겠다고 주님 다 그 결정을 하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중재자 역할을 하거든요. 하나님, 그러시면 안 될 것 같다고. 왜냐면 지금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면 다른 이방 나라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뭐라고 생각하시겠냐고. 하나님이 이들을 구출하셨는데 지금 이들을 진멸하시면 다른 열방들이 하나님을 오해할 것 같으니까 주님, 이들은 잘못했지만 제가 대신 회개한다고. 대신 기도하니까 한 번만 기회를 다시 달라고. 그래서 주님이 이 모세의 중보를 들으시고 다시금 기회를 주시거든요. 기회를 주시면서 다시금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오늘 읽었던 그 본문이었어요. 바로 출애굽기 33장이죠. 출애굽기 33장 우리 1절과 2절을 이와 같은 여러분 배경을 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우리 PPT에 성경 구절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3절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라 하시니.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들 가운데 약속하신 바가 있잖아요. 가나안 땅으로 보내겠다는 거. 그래서 내가 그 약속했으니까 너희들 가나안 땅으로 보내주겠다는 거예요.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거기 살고 있는 여러 족속들이 있는데 가나안 사람, 아모리 사람, 헷 사람, 브리스 사람, 히위 사람, 여부스 사람 다 쫓아내고 너희들보다도 먼저 천사들을 보내가지고 이것들 다 할 거라고. 또 인도자로 모세를 세웠으니까 모세와 더불어서 너희들 다 올라가라고. 약속한 거 내가 다 지켜주겠다고. 그런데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않겠다고. 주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약속한 것은 다 지켜줄 건데 근데 목이 곧은 너희들하고는 나 함께하지 못하겠다고. 주님이 이 말씀을 딱 하시니까 그때야 비로소 이 백성들이 말귀를 알아듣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데 우리가 가나안 땅에 올라가는 거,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 가는 거, 이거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냐고. 그때야 비로소 이 백성들이 가슴을 찢으면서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다고, 잘못 생각했다고. 여러분, 이게 교회 생활에 있어가지고 너무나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이 신앙이 어떨 때는 신앙이 신앙되지 못하고 종교가 될 때가 있거든요. 신앙과 종교, 복음과 종교, 진짜 교회와 교회가 아닌 종교기관으로 남아있는 제도화된 교회. 여러분, 이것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똑같이 움직이니까 구분이 잘 안 됩니다. 근데 어떤 것이 신앙이고 어떤 것이 종교이고 어떤 것이 복음이고 어떤 것이 종교이고 어떤 것이 교회이고 어떤 것이 제도화된 그냥 기관인가, 그 중요한 그 기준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냐 함께 하지 않느냐, 이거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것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냐 없냐, 이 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가장 심각한 부분이고 가장 심각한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없이도 살아갈 수도 있다고 하는 그와 같은 착각들. 이 교회라는 게 이 땅에서 일구어 가다 보면 현실에 부딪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보면 계속 가다 보면 우리 공간에 대한 것들, 아니 뭐 시스템에 대한 것들, 교회 행정에 대한 것들, 여러분 그런 것들도 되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야지 이 성도님들이 이 신뢰 가운데서 본인이 맡은 바 일에 대해서도 또 열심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또한 저도 개척교회 목사로서 당면한 문제들이 있겠죠. 저의 목회적인 철학과 비전과 또 앞으로 이 미래와 이 부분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이 막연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 만들어가는 것이 쉬운 부분이 아니지만, 근데 그거하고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차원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가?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가? 여러분, 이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생활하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꼭 이해해야 될 부분이고요. 우리 교회가, 우리 개개인이 반드시 도달해야 될 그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교회 생활 나누면 가장 쉬운 부분들은 그거예요. 주일성수 하시냐, 양육 받으셨냐, 봉사하시는 거 있으시냐, 헌금생활 어떻게 하시냐, 이런 부분을 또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따져봐야 되겠지만, 여러분 그거 전에 가장 중요한 부분들, 가장 근본적인 부분들을 오늘 한번 다루고 싶었어요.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교회에 있는가? 하나님의 임재가 저와 여러분의 개인의 삶 가운데 있는 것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마음이 깨어지고 난 다음에야 그들의 삶 가운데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그 이후에 깨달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그 어떤 은총도 아무 소용도 없고 헛되다는 것을 그때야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 가는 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 땅에 가서 그 땅에 있는 원주민들을 몰아내는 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근데 이거를 지금의 버전을 이야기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내 삶 가운데 이루고 싶은 목표 있는데 그거 이루는 거 무슨 소용이 있는가? 평안하고 안락한 삶, 그 무슨 소용이 있는가? 재산이 많아지는 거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나님 없는데. 이게 교회로 따지면 그런 거죠. 교회가 성장하고 성도가 많아지고 재정이 많아지고 튼튼해지는 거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나님이 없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 없다는 겁니다. 이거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출애굽기 33장 이때야 깨달은 거예요. 너희들 약속한 거 내가 다 지켜줄게. 근데 나는 너희들하고는 함께하지 못할 거라고. 여러분, 교회를 이루는 우리 구성원들을 성도라고 하잖아요. 뭐 성도의 이 사전적인 의미가 뭐냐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속된 세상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공동체의 일원으로 부름받은 자. 이게 성도의 사전적인 의미거든요. 그럼 여러분, 성도가 세상으로부터 건짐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라면 성도가 성도다워지는 건 뭘까요? 이거 다른 거 아닙니다. 딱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그 삶 가운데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이 교회라는 게 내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가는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이 제도화된 공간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주일 성수 안 하면 마음이 그냥 찝찝하고 안 좋으니까 그래서 그 공간에 꼭 가야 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것 가운데서 이게 시작일 뿐이에요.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때 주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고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주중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임재와 주님의 교제, 이것이 없는 것이 내 삶 가운데 가장 비참한 것이다. 이것을 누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그것을 주님께 간구하고 일상의 삶 가운데도 승리하며 나아가는 것. 이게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의 원리가 되어지고 이것이 계속 우리의 삶 가운데 이게 역동적으로 계속 굴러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요즘은 어떻게 되냐면 주일날 믿는 신이랑 주중에 믿는 신이 다른 거예요. 주일날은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께 그분이 나의 신이라고 고백하는데, 근데 주중의 신은 다른 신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 이게 가장 소중한 부분인데, 저는 저와 우리 또 교회 성도님들이 세상에서 하는 일 가운데서도 성실로 열심으로 또 주께서 은혜와 지혜를 주셔가지고 잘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거 원하는 거 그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중심, 핵심, 만약 세상에서 아무리 성공을 이룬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임재 없으면 아무 소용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꾸어 말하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 없이도 여러분 세상의 성공은 누릴 수가 있어요. 근데 시편 기자가 이런 것들을 누리고 난 다음에 이런 고백을 해요. 내가 하나님께 구해서 응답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내 영혼은 더욱더 쇠약해졌다고. 뭐 응답을 적게 받아가지고 내 영혼이 쇠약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임재 없이 종교 생활을 하면 우리 영혼은 갈수록 약해지고 쇠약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무서운 이야기거든요. 하나님 없이도 번영을 가질 수 있고, 하나님 없이도 세상적인 영향력을 끼칠 수도 있고, 심지어 하나님 없이도 여러분 사역 잘할 수 있어요. 교회 성장하는 거 저도 한번 경험을 해본 적이 있어요. 하나님 없는데도 주변 사람들은 내가 어떤 모습인지 모르니까 내 겉모습만 보고 막 인정해주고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당사자와 하나님은 알고 있죠. 지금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다는 거. 내가 하나님 지금 바라보지 않고 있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늘 던져야 될 질문이 있습니다. 내 인생의 중심에 정말 하나님이 계시는가? 정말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하나님이 중심되어서 나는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때 깨달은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들이, 아, 주님, 우리는 이제 가나안 땅에 관심이 있지 않아요. 젖과 꿀이 흐르는 거 우리 삶 가운데 아무 관심 없어요. 우리가 앞으로 어떤 원수를 만나고 어떤 승리를 할지 주님 이것도 우리는 관심이 없어요. 이제 나아가서 모세가 회개하며 기도하는 게 뭘 기도하냐면 딱 요약하면 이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원해요. 영어로 하면 We want God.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해요. 하나님을 원해요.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 생활함에 있어서 우리 미션 리바이벌 교회도 가장 중요한 것, 아직 작고 미약하고 저도 부족한 자인지라 만들어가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여러분 실수도 있고 반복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이 문제되지 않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뭔지 알아요? 인간은 연약해요. 인간은 실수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 없이 아무리 완벽한 모습을 보인다고 할지라도 그는 주님하고 상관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더욱더 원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그와 같은 우리 미션 리바이벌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최근에 6월달 한 달 동안 설교를 할 때 제가 질문을 던졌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설교도 짧지만 질문을 던지면서 제가 설교를 마칠 거예요. 근데 오늘 질문은 이런 질문 아니에요. 주일 성수 잘하고 계시냐고, 요즘 근황이 어떻게 계시냐고, 요즘 행복하고 기쁘시냐고, 성경 보고 계시냐고, 기도하시냐고, 아, 우리 교회 조금만 더 신경 써달라고. 오늘 이런 질문이 아니라 오늘 이 질문을 한번 던지고 싶고요. 여러분 스스로에게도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얼마나 아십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 삶 가운데 진짜 함께하고 계십니까? 진짜 함께 하신다면 그 하나님이 여러분 삶 가운데 어디에 계십니까? 내 인생의 중심, 보호자의 그분이 계십니까? 아니면 혹시 언저리에 옆에 계시다가 내가 필요할 때만 그분을 혹시 끄집고 와서 사용하고 또 그렇게 구석에 처박아 두고 계신 건 아니십니까? 오늘 그와 같은 혹여나 우리의 삶이 있다면 주님이 하시는 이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해주겠다는 거 다 해줄게. 근데 난 너희하고는 함께하지 못할 것 같아. 여러분, 이런 책만 듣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장 큰 소망, 우리의 가장 큰 가치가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미션 리바이벌 교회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